당신의 월급은 그대로인데 왜 어떤 날은 더 부자가 된 것 같고 또 어떤 날은 갑자기 가난해진 기분이 들까요? 이 모든 현상 뒤에는 바로 우리의 주머니를 조용히 흔드는 보이지 않는 손, 환율이 존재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이면 숫자로만 보이던 환율이 조금은 다르게 느껴지실지도 모릅니다. 혹시 이런 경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듣는 동안 화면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경제를 쉽게 풀어 이야기하는 채널 경제론테크를 구독해두시면 복잡한 경제 흐름을 놓치지 않고 차분하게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이야기가 올라올 때마다 조용히 알려드릴게요. 평범한 직장인이나 학생, 주부라 할지라도 이 환율의 비밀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한다면 월급 외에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환율의 진짜 얼굴부터 마주해 볼까요? 환율이란 쉽게 말해 서로 다른 나라 돈의 교환 비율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숫자가 오르내리는 것이 아니라 두 나라 경제의 힘겨루기, 즉 가치의 교환이 벌어지는 현장이죠. 예를 들어 한 젊은 직장인이 오랫동안 꿈꿔왔던 미국 여행을 위해 은행을 찾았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는 스마트폰 앱으로 어제 확인했던 환율을 기억하며 창구 앞에 섰는데 하룻밤 사이에 일 달러당 환율이 십 원이나 올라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아쉬운 표정을 짓습니다. 같은 백만 원을 바꾸더라도 어제보다 더 적은 달러를 손에 쥐게 되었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환율이 우리 일상에 미치는 가장 직접적인 영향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마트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칠레에서 수입된 포도나 노르웨이산 고등어의 가격표가 매달 조금씩 바뀌는 것을 눈치챈 적 있으신가요? 바로 환율이 변동하면서 수입 원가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원화의 가치가 떨어져 환율이 오르면 수입업자는 같은 물건을 사오는데 더 많은 원화를 지불해야 하고 그 부담은 결국 우리 같은 최종 소비자의 몫으로 돌아오게 되는 구조거든요. 어느 날 저녁, 한 주부가 저녁거리를 사기 위해 대형마트의 과일 코너에 멈춰섭니다. 평소 즐겨 먹던 수입산 오렌지 가격표 앞에 환율 인상으로 인한 가격 조정이라는 작은 안내 문구가 붙어있는 것을 보고는 잠시 망설이다가 결국 국산 과일로 발걸음을 돌리게 되는 거죠. 온라인 쇼핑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더욱 크게 체감할 수 있습니다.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 마음에 드는 운동화를 발견하고 결제를 망설이는 사이 환율이 급변해 최종 결제 금액이 몇천 원 혹은 몇만 원까지 달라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노트북 화면 속 결제창에서 달러로 표시된 금액 옆에 실시간으로 변동하는 원화 예상 결제액이 계속 깜빡이는 모습을 보며 최적의 타이밍을 노리는 모습, 이제는 낯설지 않은 풍경이 되었죠. 이처럼 환율은 해외여행이나 유학처럼 특별한 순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마시는 커피 한 잔, 입는 옷 한 벌에까지 아주 깊숙이 스며들어 우리의 소비 생활을 좌우하고 있습니다. 이제 환율을 단순히 돈을 바꾸는 행위를 넘어 자산을 증식시키는 재테크의 문으로 바라볼 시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율을 여행 갈 때만 신경 쓰는 숫자로 생각하지만 사실 환율의 변동성 그 자체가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이것을 바로 환테크라고 부릅니다. 원리는 주식 투자와 비슷하게 매우 간단합니다. 가치가 저렴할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것이 핵심이죠. 즉, 달러나 엔화 같은 외화의 가치가 원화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을 때 미리 사두었다가 나중에 환율이 올라 외화의 가치가 높아졌을 때 다시 원화로 바꾸어 차익을 얻는 방식입니다. 과거의 역사를 돌아보면 이러한 기회와 위험이 얼마나 극적으로 나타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 위기 당시를 떠올려 볼까요? 당시 원달러 환율은 불과 몇 달 만에 두 배 이상 치솟았습니다. 당시 달러 자산을 보유하고 있던 사람들은 엄청난 환차익을 얻을 수 있었지만 반대로 달러 빚을 졌던 기업이나 개인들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또 다른 예로 몇 년 전 세계적인 경제위기가 닥쳤을 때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달러의 가치가 급등했던 사례도 있었죠. 한 중년의 투자자가 사무실 책상에 앉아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급등락하는 환율 그래프를 뚫어지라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려는 긴장감과 신중함이 동시에 어려 있습니다. 이처럼 환율의 변동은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부를 축적할 절호의 기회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환율 변동을 활용해 재테크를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쉽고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외화예금입니다. 은행에 가서 원화 통장이 아닌 달러나 엔화, 유로 등으로 된 통장을 만드는 것이죠. 환율이 낮다고 판단될 때마다 꾸준히 원화를 입금해 외화로 바꿔두고 환율이 올랐을 때 해지하여 환차익을 얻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이자 수익은 물론 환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이 붙지 않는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느 날 오후 한 사회초년생이 은행 창구에 앉아 직원으로부터 외화예금 상품 설명서를 건네받고 있습니다. 직원은 환율 우대 혜택과 만기 시 예상 수익에 대해 친절하게 설명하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첫 재테크 계획을 진지하게 고민하는 모습이네요.
조금 더 적극적인 투자자라면 외화 아어피나 해외 주식 및 이티에프에 직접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해외 주식 투자는 환차익과 주가 상승으로 인한 시세 차익을 동시에 노릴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매력적이죠. 예를 들어 미국의 유망한 기술 기업 주식을 백 달러에 샀다고 가정해 봅시다. 나중에 주가가 백십 달러로 오르고 그 사이에 원달러 환율까지 상승했다면 투자자는 주가 상승분과 환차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게 되는 셈입니다. 늦은 밤 한 직장인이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 주식 앱을 켭니다. 그는 평소 눈여겨보던 미국 기업의 주가 차트를 확인하고 소액으로 몇 주를 매수 주문합니다. 파란색과 빨간색의 숫자와 그래프가 가득한 화면 속에서 그는 자신의 자산이 세계 경제와 연결되는 짜릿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환율 변동의 위험을 피하기 위한 환헤지 상품 등 우리의 선택지는 생각보다 훨씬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이죠. 환율 재테크는 분명 매력적인 기회이지만 그 이면에는 섣부른 투자를 위협하는 함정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가장 큰 위험은 바로 예측의 어려움입니다. 환율은 한 나라의 경제 성장률, 금리, 물가뿐만 아니라 정치적 상황이나 국제정세 등 수많은 변수에 의해 복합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신의 영역이라고 불릴 만큼 정확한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안정적이었던 환율이 간밤에 터진 예상치 못한 국제 뉴스 하나로 인해 다음날 아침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심각한 표정의 한 투자자가 자신의 컴퓨터 모니터 앞에 앉아 있습니다. 화면에는 방금 발표된 미국의 중요한 경제 지표가 띄워져 있고 그에 따라 요동치는 환율 그래프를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는 모습은 환율 투자의 불확실성을 잘 보여줍니다. 따라서 현명한 투자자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만 합니다. 첫째, 절대로 단기적인 시세 차익만을 노리고 몰빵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환율의 방향성을 예측하기보다는 여러 나라의 통화에 나누어 투자하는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치 여러 개의 바구니에 계란을 나누어 담듯이 달러, 엔화, 유로 등 다양한 통화 자산을 보유함으로써 특정 통화의 가치 하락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것이죠. 둘째, 항상 장기적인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단기적인 변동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세계 경제의 큰 흐름을 읽고 꾸준히 그리고 점진적으로 자신의 외화 자산을 늘려나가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은 바로 잃지 않는 투자를 최우선으로 삼는 것입니다. 큰 수익을 향한 막연한 욕심보다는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자세가 성공적인 환율 재테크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환율은 더 이상 경제 전문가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계 경제의 거대한 흐름을 읽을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나침반이자 동시에 현명하게 다룰 줄 아는 사람에게는 부의 증식을 가져다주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측 불가능한 파도에 섣불리 몸을 던지는 무모함이 아니라 파도의 흐름을 이해하고 그 위에서 유연하게 서핑을 즐길 줄 아는 지식과 원칙입니다. 욕심이 아닌 지혜로 환율을 대할 때 비로소 우리는 보이지 않는 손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고 오히려 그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환율이라는 거대한 파도 위에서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더 유익한 환율 정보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